안녕하세요. 변두리 미국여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스베가스에서 가볼 만한 식당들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아침에 식사하기 좋은 곳 또는 점심, 저녁 식사하기 좋은 곳으로 나눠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스베가스는 정말 좋은 식당들이 많은데요. 잘 알려져 있는 인앤아웃이나 쉑쉑, 고든 램지나 얼스업 샌드위치 같은 거는 다음번에 한번 모아서 소개해 드리기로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유명한 식당 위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식당은 에그슬럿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요. 미국 Restaurant 가이드에도 언급되었을 만큼 굉장히 유명하지만 한국 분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가벼우면서도 먹고 나면 위가 보람찬 식당입니다. 에그슬럿은 코스모폴리탄 호텔에 있는데요. 아침이나 점심 식사를 간단하게 하기 좋은 식당입니다. 아무래도 주말이나 휴가 시즌에는 가시면 편안하고 여유롭게 드시기는 좀 어렵고요. 테이블은 따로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바에 12개에서 20개 정도의 좌석만 있는데요. 주변에 식사하실 만한 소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간은 요령껏 번잡한 시간을 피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집에서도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재료로 음식을 만드는데요. 직접 가서 드셔보시면은 아마 감탄하실 겁니다. 이 식당의 오픈 시간은 평일은 오전 7시부터 오후 4시까지, 그리고 주말에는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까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벨라지오 호텔에 있는 파티쉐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초콜릿 분수를 볼 수 있는 곳인데요. 2톤의 녹인 초콜릿을 50도로 녹여서 8m가 넘는 폭포로 흘려내려보내는 것을 보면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장소일 것입니다. 가볍고 캐주얼한 분위기에 초콜릿 쿠키나 케이크, 크레프, 젤라또, 샌드위치 등을 판매하는데요. 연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어 크레이프를 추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레이프를 먹기 위해서 이 식당을 많이 찾습니다. 벨라지오 파티쉐리의 오픈 시간은 평일 6시부터 11시까지, 주말에는 밤 12시까지 오픈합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모나미 가비입니다. 벨라지오 호텔 바로 길 건너에 있는 페리스 호텔에 있는 프랑스 식당인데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중 언제 넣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모나미 가비는 어느 때 가도 아주 좋은 식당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스테이크 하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프랑스식 아침 식사 크레이프와 와플 등이 굉장히 맛있는데요. 특히 아침 식사하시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아침 식사가 아니라 저녁에 이곳에 가신다면 운이 좋으면 patio에서 벨라지오의 분수쇼를 감상하시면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식당은 예약을 받지 않고요. 가서 운에 맡길 수밖에 없겠죠. 이 식당의 오픈 시간은 평일은 7시부터 11시까지, 그리고 주말에는 밤 12시까지 오픈합니다. 그리고 스트립에는 한 식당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진생과 김치 식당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는 점심 식사하기 좋은 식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간단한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여행하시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방송에 나왔던 장소나 메뉴판 또는 시간표 등을 업로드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여행 시에는 방송을 듣지 마시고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서 여행하시면 더 다니시기 좋을 것 같아서 홈페이지를 오픈했습니다. 주소는 아래 메시지 창에 적어놨으니까요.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방송에 나왔던 곳, 지도, 연락처, 오픈 시간, 여러 가지 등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